แต่ว่า อ๋อมันไม่ได้ไปนิ่งๆปกติ นิ่งถ้าไม่มีคลื่น ถ้าแบบนิ่ง
이제 내일부터 투어를 할 예정인데 투어사들 돌아다니면서 가격들 좀 비교하고 결국에는 여기로 골랐어요. 첫 번째 피피섬, 두 번째는 암벽 등반, 마지막으로 핫 스프링 온천까지 해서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피피섬은 여덟 시 삼십 분에 시작해서 오후 네 시 삼십 분에 끝나요. 피피섬은 천백 바트입니다. 저는 이게 국립공원 입장료는 제외한 거예요. 입장료가 사백 바트거든요. 그러니까 천오백 바트에 투어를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두 번째는 핫 스프링 온천하는 곳이랑 에메랄드 풀이라고 해서 수영하는 곳인데 팔백 바트 주고 했습니다. 모든 비용은 제가 묵고 있는 호스텔에 픽업을 해주고 그리고 끝나고 내려줘요. 핫스프링은 여덟 시 반에 시작해서 오후 두 시에 끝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암벽 등반은 천 바트 했어요. 천 바트. 이건 여덟 시 시작해서 오후 한 시에 끝납니다. 제가 지금 오늘 한 투어 비용은 꼭 정답이 아닙니다. 제일 저렴하지 않을 수 있어요. 돌아 돌아 제가 찾아보니까 그나마 제가 판단하기로는 제일 저렴한 가격이었고, 이거보다 너무 비싸게 하지 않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아침에 하는 투어이기 때문에 오후에 하는 투어는 좀 더 비쌀 수 있어요. 참고하시고 선택하시면 됩니다. 아무튼 저는 그래서 오늘 투어 조사는 끝났고요. 예약까지 완료했고 내일 본격적으로 삼 일간의 끄라비 투어를 해볼 예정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지금 아침에 차량을 기다리고 있는데 투어사가 너무 많다 보니까 그냥 <laughs> 뭐 지나가고 멈추면은 혹시 픽업하러 온 차량인 줄 알고 막 허겁지겁 달려가는데 다 허탕입니다. 여덟 시 반에 저를 태우러 온다고 했는데 지금 안 오고 있어요. 불안하게 <laughs> 오 분 정도 더 기다려보고 안 오면 전화를 한번 때려보겠습니다. 제발 좀 와주세요. 나 돈 냈잖아요. 제발. 아, 이거 작성해야 되나 본데요? 제가 이분한테 물어봤는데 현지인 분인데 천사백 바트 주고 투어를 한대요. 정리해보면 천오백 바트 주고 투어를 한다. 나쁘지 않은 가격이라고 합니다. 이분은 호텔에서 백 바트를 디스카운트 해줬대요. 적정 가격이 천오백 바트인 것 같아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아홉 시 반부터 오후 네 시 반까지 시간은 좀 체크하시고 더 늦게까지 해야 논다면은 좀 더 비싸질 수 있다라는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햇살이 진짜 어마어마하게 뜨겁습니다. 와. 하지만 선크림은 사치예요. 제가 물을 좀 무서워하거든요. 아, 일단 배멀미 때문에 <laughs> 토할, 토할 뻔했습니다. 와, 멀미 하시는 분들은 절대 뭐 드시고 타지 마세요. 죽을, 죽을 수 있습니다. 맨발로 저는 왔는데 신발 같은 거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아쿠아 슈즈 같은 거요. 다칠 수 있는 요소들이 많네요. 바닥에 자갈이랑 그 조개 껍질 같은 거 굉장히 많고, 안쪽으로 들어가면 또 많아요, 뭐가. 어휴, 저 얼핏 보면은 옷을 안 입고 계신 것 같은데 살색 살색 속옷을 입고 계셔가지고. 여기는 피피가 아니고요, 거쳐가는 곳이라고 합니다. 무슨 섬인지는 모르겠어요. 한번 물어볼게요. 아, Bamboo Island? 아, 오케이, thank you.
谢谢,
谢谢. 이해는 잘 못하겠습니다.
와우. 여기서 친구를 만나기로 했는데 연락이 끊겼어요. 오고 있는 건지 아니면 도착한 건지 알 수가 없네요. 아니 분명히 수영 못한다 그랬는데 수영복 입고 있는 사람들은 뭐지? 니키는 어디 있을까요 도대체? 분명히 좁은 공간에 있으니까 같이 분명히 만날 거라고 생각합니다 전. 아니 근데 피피섬 뭐, 뭐, 뭐 아 수영을 하는 곳인가? 수영하지 말라 그랬는데 위험하다고? 그럼 뭐, 뭐 해 여기서? 그냥 구경만 하는 거야 이거? 아 여기, 아, 와 기가 막히네. 우와, 여기에 니키가 있나? 여기 데이터가 안 터질 줄은 상상도 못했는데 오늘 니키를 만나기는 글런 것 같습니다. 이 좁지만은 사람 많은 이곳에서 어떻게 찾을까요? 데이터 없이는 못 찾습니다. Welcome to Maya Bay. 여기가 피피섬 맞아? 마야 베이? Excuse me, is, is here Phi Phi Island? 아, 아, thank you. 맞긴 하네요. 네. 와, 엄마야. 야, 기가 막히는구만. 와, 엄마야. 피피 아일랜드 미쳤다, 미쳤다리. 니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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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키. Where's 니키? 인생샷을 건지기 위해서 정말 부단히 노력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죠. 다들 사진 찍기에 바쁩니다. 왜냐하면 여기서 수영을 할 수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사진이라도 건져야 돼요. 음. 아 진짜 아름답긴 하네요. 진짜 아름답습니다. 한 가지 여기 와서 확실히 느낀 건요, 피피섬은요 수영하러 오는 곳이 아닌 것 같아요. 사진 찍고 바로 환복하고, 환복이래, 옷 갈아입고 바로 바다 좀 구경하다가 떠나거든요. 이 사진을 찍기 위한 단 십 분을 위해서 이 피피 <laughs> 여기가 피피섬이라기보다는 피피섬하고 좀 떨어진 섬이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왠지 좀 이상했어요. 왜냐면 피피섬에 호텔이랑 막 이런 거 다 있다 그랬는데, 아니, 배 아파가지고 화장실 가려고 했는데 화장실에 휴지가 없습니다. 휴지가 휴지가 없어요. 다 없어요. 다 샤워기가 있어요. 휴지가 없고 휴지가 필요한데, 아 큰일 났네. 시간도 일단 없어요. 오 분밖에 안 남았고, 아 배가 너무 아픈데 휴지도 없다 보니까 다음 장소 이동할 때 거기서 좀 해결해야 될 것 같고요. 다행히 이게 좀 들어갔어요. <laughs> 들어갔어요 다시. 언제 또 이게 다시 들이닥칠지 모르거든요. 급하게 좀 봉합을 했는데 이 차 위기 때는 세게 오니까 얼른 좀 해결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아.
And jump on this one.
아, 굉장히 친절하세요 여기 가이드. 제가 겉보기에 다르게 수영을 못합니다. 아, 왜 이렇게 무섭냐 여기 들어가는 게. 아, 입수해보겠습니다. 음, 구명조끼 이거, 어우 이거 구명조끼. 점심 먹으려고 어디로 가고 있는 것 같아요. 다 같이 이동 중에 있고요. 현재 시각이 두 시입니다. 너무 피곤하네요. 와, 식당에 들어갔고요. 밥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시간도 뭐 얼마 없는데 여기 친구가 있다 그래가지고 친구 만나러 간 길이고요. 잘 만났고요. 그 친구도 친구들이랑 있어서 그냥 사진만 딱 찍고 그리고 다시 돌아왔습니다. 사실 제가 처음부터 투어를 잘못 생각해가지고 같이 뭔가 밥도 먹고 이야기도 하고 할 수 있는 시간들이 있는 줄 알았는데 그런 시간이 없었고, 저 친구도 전 투어로 가는 줄 알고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여기 아예 투어를 잡아서 여행을 하러 온 거더라고요.
There one hour and it's good time. It's not so far. We have like a cave from the tree.
오... 비가 거세집니다. 오늘 아침에 날씨가 좀 예사롭지 않았거든요. 오, 비가 엄청 내려. <laughs> 가방을 사수해야 돼요. 와, 하필 여기 핫스프링 온 날에 비가 와가지고 지금 물 엄청 불었어요. 와, 물이 엄청 불었고 비에 젖으면서 물놀이 해야 될 것 같아요. 아무튼 왔으니까 한번 즐겨보겠습니다. 들어가 볼게요. 온천으로. 오호, 오, 따, 따뜻해요, 따뜻해요. 오, 엄청 깊은데? 어, 엄청 깊다. 비가 오든 말든 되게 좋네요. <laughs> 오. 폰이 불기 시작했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나왔습니다. 한 시간 있는다고 하는데 시간은 충분한 것 같고요. 막상 오니까 온천 되게 좋았어요. 따뜻하고 몸도 약간 지질 수 있었고 피로도 풀리는 것 같고. Welcome to Emerald Pool. Excuse me, what, what is different? Thank you. 오른쪽이 천사백 미터고요. 왼쪽이 가까운 길이래요. 한 세 명 정도 가까운 길로 선택했고 나머지는 다 긴 쪽으로 선택했습니다. 와우. 천둥번개칩니다 지금. 아, 그나마 다행인 거는 어제 만약에 비 왔으면은 진짜 큰일 날 뻔했는데 다행히 오늘 비가 와서 그나마 다행인 것 같아요. 가방을 지킬 수가 없어가지고 비 맞는 건 괜찮은데 전자기기가 많아가지고 어디로 가야 돼? 여긴 거지? 물 진짜 맑죠? 엄청 맑습니다. 아, 저기가 최종 목적지인가 본데요. 사람들이 모여있는 거 보니까 아, 락커가 있네요. 락커에 넣어놓고. 어허. 야, 여기 에메랄드 풀이구나. 야, I got swimming?
I'm going, yeah, yeah.
Yeah.
You too?
Yeah, maybe. 여기 물 진짜 맑네요. 오, 물 진짜 맑네요. 와. 와우.
높이가 일 미터 이십이라고 하거든요. 수영하기 딱 좋습니다. 아주 훌륭해요. 열두 시 십삼 분. 돌아가야 되는데 비가 너무 많이 오는데요. 비가 그칠 거라고 생각해가지고 조금 있었는데 멈추질 않네요. 그래가지고 기다리는 것보다 빨리 움직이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지금 움직이고 있습니다. 아, 근데 하필 제가 내일 또 클라이밍 예약이 돼 있는데 이번 주 내내 비가 오네요. <laughs> 일기예보를 전혀 생각하지 못했고요. 뭐, 아, 어떡하지? 아, 나 그치, 암벽 등반 기대했는데 못할 것 같아요. 아, 어찌됐든 급하게 마무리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머리가 다 젖었고요. 진짜 겨우 이거 지키면서 왔습니다. 계속 숙여서 와가지고 등이랑 허리가 너무 아파요. 와, 다음 일정이 아마 화이트 템플인가 가는 건데 저는 신청을 안 해가지고 아마 숙소로 돌아갈 것 같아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et's go!